다음 문제는 아마 삼각비를 이용해서 문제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 같은데, 잘 봐. 주어진 힌트는 딱 있습니다. 뭐냐면 정사면체래요. 정사면체는 뭡니까? 면의, 네 면의 크기가 다 똑같고 길이도 똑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삼각형으로 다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어, 요 놈의 길이가 A, A, 꼭점 A, C, E, D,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점, 그 다음에 씨디의 중점이에요. 얘가 이렇게 중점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놈의 각 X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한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 다 이 센티미터고, 얘도 이 센티미터고, 얘도 이 센티미터란 얘기예요. 어, 잠깐만. 그렇다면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은 노란색으로 색칠한 요 부분, 요 부분은 정삼각형이에요. 그쵸? 그럼 얘만 이렇게 따로 봤을 경우에 B, C, D, 그 다음에 딱 껐을 때 E, 중점이 됐으니까. 그렇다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에서의 얘는 뭐예요? 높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정삼각형에서의 높이 구하는 공식이 얼마죠? 정삼각형의 높이 이분의 루트 삼, 한 모서리의 길이 얼마? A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A는 얼마라고 했습니까? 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니까 루트 삼 나옵니다. 즉, 그 얘기는 요 길이가 얼마? 루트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삼각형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A, B, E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아하, 그럼 잠깐만요. 그럼 얘도 얼마예요? 루트 삼입니다. 그쵸? 음. 그럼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면 우리가 딱 따로, 따로, 따로 빼서 보면요. 따로 빼서 보면은 E, E점, 그 다음에 A점, B점입니다. 여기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 그리고 여기는 얼마? 이입니다. 요 길이죠. 자, 그래서 여기 수선을 그을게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 수선은 항상 뭐야? 똑같죠? 이등분 하는 거니까. 아, 그럼 요 길이는 일이에요. 그럼 요 길이 나올 수 있네요. 얼마예요? 일 대 뭐 얼마예요? 피타고라스에서 얘를 h라고 하면은, h라고 하면 일 플러스 h의 제곱은 얼마? 삼. h제곱은 얼마? 이. 따라서 h는 얼마? 루트 이입니다.
됐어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네요. 벌써 우리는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곱하기 높이 얼마? 루트 이입니다. 그래서 얘는 얼마 나온다? 루트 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는 얼마? 루트 이 나옵니다. 됐어요? 자, 어, 요렇게 문제를 풀거나, 자, 그 다음에 문제 또 하나. 얘가 그림이 약간 삐딱해서 그런 건데, 원래는 정사면체니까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sin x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어. sin x의 값. 요게 x예요. 그쵸? sin x는 어떻게 구해요? 자, 다르게 여기서 수선을 내릴 거예요. 이렇게. 그럼 무게중심이거든요. 사실은요. 이 그림이 좀 삐딱해서 그런데 요 점이 무게중심이 되는 거예요. 아까 요 길이가 얼마예요? 루트 삼이랬죠? 루트 삼이면 요 길이는 얼마 되는 거예요? 일 대 이의 비율을 가져요. 왜 우리가 무게중심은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 요기니까 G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G니까 일 대 이의 비율 갖고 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도 루트 삼에 전체가 루트 삼이랬잖아요. 이게 루트 삼이랬으니까 루트 삼 곱하기 얼마? 삼분의 일이죠? 요 비율이. 그럼 얼마에 얘는요? 삼분의 루트 삼 나와요. 그럼 이렇게 따졌을 때 삼각형 빨간색만 봤을 경우에 얘가 얼마 나온다는 거예요? 삼분의 루트 삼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다시 빨간색 위치라고 할게요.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다시 꺼내서 보면은 얘는 삼분의 루트 삼, 얘는 루트 삼, 얘는 모르니까 h라고 할게요. 아우, 근데 뭐가 꼴보기 싫어요? 분수가 보기 싫어요. 전체 삼 곱할래요? 삼 곱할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그럼 해볼게요. 루트 삼의 제곱 삼 플러스 요놈의 제곱 얼마? 구 에이치 제곱은 얼마? 요놈의 제곱 얼마? 이십칠 나오죠. 맞죠? 구에 이십, 구 곱하기 삼, 이십칠. 그럼 구 에이치 제곱은 얼마 나와요? 이십사. h 제곱은 얼마 나와요? 구분의 이십사. 그러면 따라서 h는 얼마? 삼분의 루트 이십사니까 루트 이십사는 얼마예요? 이 루트 육. 그럼 이 루트 육 나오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h가 얼마 나온다 했어요? 삼분의 이 루트 육 나왔어요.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사인이 했으니까 sin x 이거분의 이거죠? 요거분의 요거. 그러니까 sin x는 뭐분의 뭐랬어요 방금? 삼분 이에이 루트 삼분의 h 얼마 나왔어요? 방금 h가 삼분의 이 루트 육 나왔어요. 그렇다면 얘는 번분수에서 삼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육. 분모의 유리화. 그럼 여기다 루트 삼, 루트 삼. 그러면 얘는 삼, 삼은 구, 이 루트 열여덟. 그러면 구분의 얘는 이 곱하기 삼, 삼은 구, 이. 그쵸? 약분해서 일, 얘는 얼마? 삼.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나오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